이 혼자 있으니 자꾸 창밖을 보게 되는구만. 아, 연준이 형은 쇼핑 가려나? 수빈 형은 맛집 탐방을 할 것 같아. 휴닝카이는 그냥 공원 같은 데 가서 혼자 앉아 있을 것 같고. 아니다, 태현이가 그럴 것 같아.
에코 파크, welcome you. 와, 벌써 행복해. 사람 없어. 행복해. 엄청 넓네. 아, 여기 좋네요. 어, 귀여워. 헉, 진짜 귀여워. 안녕. 안녕. 어, 만났어. 자라 패밀리였네. 되게 유유자적한 삶을 사는구나, 너도. 나랑 삶의 가치관이 비슷하네. 돌인 줄 알았어. 안녕. 어, 안녕. 얘 어, 너무 귀여워. 우와, 쟤 짱이다. 뭐야, 세계 모든 오리들 다 여기 살아요? Wow. <gasps> Wow. View 진짜 좋네요. 엘에이 palm tree에. Wow, 진짜 wow다, 이건.
저는 오늘 멜로즈의 거리에 와서 쇼핑을 하러 왔습니다. 보이시죠, 여기 거리. 오늘은 저 하루 동안 쇼핑도 하고 가면서 커피도 마시고 맛있는 것도 먹고 할 거예요. 와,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어, 여기, 여기가 제가 찾았던 그 빵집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야, 우와, 우와. 오, 오. 여기 되게 막 기본 빵들도 많은 것 같아요. 아니, 막 조각 케이크도 있고 파이도 있고 막. 우와, 어떡하지? 와, 뭐 먹지? 잠시만요. 아, 뭐 먹지? 아, 아. 우선 빵을 이렇게 두 개 골라왔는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너무 달다. 다른 사람이 먹으면은 조금 지나치게 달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제 입맛입니다. 와, 또 사고 싶다. 제가 원래 사실 군것질을 별로 안 좋아하는 편이었는데 연습생 때 숙소 생활할 때 휴닝카이가 학교 끝나고 숙소 돌아오면서 저한테 빵을 좀 많이 사다 줬었어요. 그때부터 좀 약간 빵을 되게 사랑한 것 같아요. 어. <laughs> 너무 맛있다.
그럼 잘 먹겠습니다. 진짜 맛있네. 워낙 단 거를 너무 좋아해가지고 진짜 다 맛있는 것 같아요.
진짜 많다.
아, 지금은 혼자 왔는데, 아, 진짜 작년에는 진짜 다섯 명에서 이렇게 다 같이 여기로 와서 먹었거든요.
한국에서 태현이랑 학교 마치고 오락실을 갔었어요. 거기에서 너무 태현이랑 재밌게 놀아가지고 미국 오락실은 또 어떨지 또 궁금하기도 하고. 아, 근데 사실 이거 오락실은 다 같이 가야 재밌는데. 와, 와, 놀이동산 온 것 같아. 와, 성처럼 돼 있어. 자, 저 농구 게임. I'm good at basketball. 어, 어, 깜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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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와, 수동, 수동 어려워. 후, 후, 후. 같이 탈래? <laughs>
달려볼까요? 아, 좋다.
로스앤젤레스. 해피 연준이. 완전 멋있어. 와, 완전 멋있어. 너무 좋아요, 지금. 행복해요.
와, 사람 진짜 많다. 와, 사람 진짜 많아요.
할리우드 거리. 와, 별 보여요, 별.
김치.
We are K-pop, Mnet.